여러분 안녕. 갓선묵이야. 자, 오늘은 23강이죠. 이제 마지막 문제풀이입니다. 우리 개념 강의에서 마지막인데요. 23강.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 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림은 절대등급이 일정한 원웨이형 초신성의 적색 편의량과 겉보기 등급을 나타내는 것이다. 자, 원웨이형 초신성. 왜 절대등급이 일정할까요? 이 원웨이형 초신성은 사실 백색왜성이 만들어진 다음에 주변에 혹시 다른 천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백색왜성의 인력에 의해서 다른 천체들이 끌려 들어오게 되면 점점 점점 커지다가 얘가 질량이 태양 질량의 1.4배 이상 정도 되면 빵 터져요. 그래서 이 일정한 질량, 태양 질량이 1.4배 이상 정도 됐을 때 빵 터지기 때문에 그때 밝기가 어느 원웨이형 초신성이나 일정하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절대 등급이 일정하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안 해도 괜찮아요. 우리 지구과학 원에서 이 원웨이형 초신성이 왜 절대 등급 일정 이런 걸 물어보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긴 하고요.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절대 등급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 멀리 있건 혹은 더 멀리 있건 간에 원웨이형 초신성 관측이 되면 그거 겉보기 등급을 관측을 해서, 관측하는 거 겉보기 등급이죠. 그럼 이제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과의 관계를 가지고 거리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거리를 구해 봤더니 허블의 법칙으로 구한 겉보기 등급은 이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 항상 겉보기 등급이 좀 더 크게 나옵니다. 더 어둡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거 왜 그러지? 멀리 있는 것으로 더 심해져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멀리 있구나. 그 얘기는 우주가 그만큼 더 빨리 팽창하고 있구나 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주 가속 팽창은 원웨이형 초신성의 우리가 관측을 통해서 밝혀낸 건데요. 기역 보기 봅니다. 멀리 있는 원웨이형 초신성일수록 허블 법칙으로 구한 밝기보다 더 어둡게 보이는 경향이 있다. 맞는 얘기죠. 겉보기 등이 커지니까 이거보다 이게 더 크잖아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고 어둡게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사실 이제 우주가 가속 팽창된다는 증거로 삼는 거죠. 원웨이형 초신성의 관측 결과는 우주의 팽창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음을 의미한다. 맞는 얘기고 왜 빨라져요? 디귿 보기도 맞죠. 암흑에너지 때문이죠. 그게 뭔데요? <laughs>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암흑에너지는 미는 힘, 척력을 내는 걸로 작용하는 에너지가 우주에 있다. 그래서 우주의 이 진공 자체가 암흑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지금 생각하는 건데요. 그런 겁니다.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얘기고. 두 번째 문제. 그림은 외부 은하에서 발견된 원웨이형 초신성의 관측 자료와 우주 팽창을 설명하기 위한 두 모델 A와 B를 표현한 A와 B의 특징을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모델 A 같은 경우에는 보통 물질도 있고 암흑 물질도 있는데 암흑 에너지를 고려한 거죠. 아, 네가 팽창 잘 일어나는 그거구나. 그래서 사실 거리 지수가 커져요. 그죠? 그러니까 적색 편이가 지금 X축에 나와 있잖아요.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적색 편이가 더 크죠. 적색 편이가 1.2야. 굉장히 멀리 있는 거야. 그런데 모델 B는 보통 물질, 암흑 물질만. 그러니까 팽창이 점점 빨라지는 거 고려를 안 한 거예요. 암흑 에너지를 고려 안 한 거보다는 확실히 암흑 에너지를 고려한 게 거리가 굉장히 멀다 하더라도 거리 지수는 더 큰 걸로, 사실은 더 멀리 있는 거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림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주면 되는 거고요. 기억에 원회형 초신성의 절대 등급은 거리가 멀수록 커진다 그랬습니다. 절대 등급은 일정, 항상 일정. 딱 질량이 태양 질량이 1.4배 이상 되면 빵 터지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등급은 항상 일정이에요. 기억보기 땡이고요. 아니 우리가 왜 이 앞에 문제에서도 원회형 초신성 절대 등급이 일정하다고 선생님이 강조했잖아요. 그죠? 네. 현재 기억은 땡이고 니은 보기 보겠습니다. Z는 1.2, 원회형 초신성의 거리 예측값은 A가 B보다 크다 그랬습니다. 1.2 거기서 요거는 B고요. 요게 A잖아요. A가 거리 지수가 더 크죠. 더 멀리 있는 거다. 그 얘기입니다. 맞는 얘기고, 디귿 관측자료에 나타난 우주의 팽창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암흑 에너지도 고려해야 한다. 그래요. 실제로 보니까 관측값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죠. 오차 범위도 이렇게 있고. 모델 B보다 이게 더 커. 암흑 에너지 고려해줘야 되겠네. 그래야 관측값에 맞게 나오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디귿도 역시 맞는 얘기. 답은 니은 디귿이고요. 3번. 표는 우주를 구성하는 요소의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보통 물질이 있고 굉장히 작죠. 그거보다 이제 암흑 물질이 조금 더 많긴 해요. 근데 진짜 많은 거는 암흑 에너지. 진짜 더 많은 거죠. 그죠? 구성 요소 상대량입니다. 기억 가는 암흑 에너지이다. 맞는 얘기고, 니은의 A는 B보다 크다. 그래요. 보통 물질이 제일 작아요. 맞는 얘기고, 디귿 암흑 물질은 우주를 가속 팽창시키는 원인이 된다. 그건 암흑 에너지. 암흑 물질은 이제 중력으로 잡아당기는 힘으로 작용하는 게 땡이고, 사실 이게 말이죠. 한 5년 전, 6년 전만 하더라도 이 비율이 지금이랑 좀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오는 비율들이 또 옛날 문제들이랑 좀 달라요. 비율이. 근데 그거는 이유가 뭐냐면 점점 관측이 정밀해지다 보니까 천문학이 그만큼 빨리빨리 발달하는 건데요. 좀 다른데 지금이랑 비율 같은 거 옛날 문제들은 그래요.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하여튼 그 당시라도 암흑에너지가 제일 많고요. 보통 물질이 제일 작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4번. 그림 어느 팽창 우주 모형에서 시간에 따른 우주의 크기와 우주를 구성한 요소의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암흑에너지가 정말 작았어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많아요. 그죠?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죠. 현재 시점에서 우주의 팽창 속도는 가속 팽창이잖아요. 증가한다. 맞는 얘기고, 니은 암흑에너지의 비율은 A 시점보다 현재가 크다. 그랬습니다. 장난 아니죠. 암흑에너지 엄청 크죠. 네. 디귿. 우주의 평균 밀도 A 시점보다 현재가 크다. 우주의 밀도는 어떻게 해요? 점점 우주가 팽창하기 때문에 물질들의 양은 그대로인데 점점 밀도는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현재가 크다. 말도 안 되는 소리. 답은 기역 니은입니다. 5번 문제. 그림 어느 가속팽창 우주 모형에서 시간에 따른 우주 구성 요소 ABC의 밀도를 나타낸 것이다. ABC는 각각 보통 물질, 암흑 물질, 암흑 에너지 중 하나이다. 옛날 일은 우리가 잘 모르지만 현재를 보면 제일 작은 게 보통 물질이죠. 보통 물질. 제일 작은 게 B가 보통 물질, 보물이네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그보다 조금 더 많은 거, 그게 암흑 물질이죠. 그래서 A는 암물. 가장 많은 것이 오, 암의 암흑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제 밀도를 나타낸 건데, 암흑 에너지 밀도는 안 변했는데 다른 게 줄어드는 바람에 비율로서는 제일 커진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기억 A는 암흑 물질이다. 암물 맞는 얘기고요. 니은 우주에 존재하는 암흑 에너지의 총량은 시간에 따라 증가한다. 아하, 니은에서 물어본 건 지금 총량인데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 거예요? 우주가 팽창함에도 불구하고 밀도, 암흑 에너지의 밀도는 일정하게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우주는 팽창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암흑 에너지는 밀도가 일정하다? 이만한 거에서 이렇게 커졌는데 밀도가 일정하다? 일정하려면 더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하, 양이 증가하는구나 하는 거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총량은 시간에 따라 증가한다. 맞는 얘기고요. 디귿 보기. 보통 물질이 차지하는 비율. 아, 디귿은 비율을 물어봤죠. 비율은 보통 물질이 꽤 많았었는데 밀도를 보면 상대값으로 비율은 지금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비율은 시간에 따라 감소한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얘기고요. 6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 우주를 구성한 요소의 시간에 따른 비율 변화 예측하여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이제 뭐 보통 물질, 암흑 물질, 암흑 에너지가 나와 있죠. 그죠? 뭐 현재 이런데 와, 이제 245억 년 후에는 암흑 에너지가 진짜 많아지겠는데요. 엄청나게 빨리 팽창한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우주에는 암흑 물질이 보통 물질보다 많다. 제일 작은 게 보통 물질이죠. 암흑 물질은 그보다 많아요. 우주의 물질 밀도는 점점 커질 것이다. 팽창하는데 물질들은 그대로 팽창하는데 밀도는 작아져야 되는 거죠. 땡이고요. 디귿. 그래서 보통 물질과 암흑 물질의 비율은 작아지잖아요. 115억 년 후, 또 245억 년 후 우주의 팽창 속도는 점점 빨라집니다. 느려질 것이다. 땡. 기역만 맞는 얘기. 7번 갑니다. 자, 그림 가는 물질과 암흑에너지의 함량이 서로 다른 우주 모형 ABC에서 시간에 따른 우주의 상대적 크기를 나눈 이들 모형에서 적색 편이와 거리지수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오메가 M과 오메가 N을 각각 현재 우주의 물질 밀도, 암흑에너지 밀도로 임계 밀도로 나눈 값이다. 그랬습니다. 자, 우주 밀도, 암흑에너지 밀도, 임계 밀도로 나눈 값이라고는 하는데 하여튼 요게 가장 빨라요. 그죠? 그래서 적색 편이가 같은 건 같은 거리에 있다는 건데 거리지수가 멀리 나타나는 거 보니까 이게 지금 가속 팽창하는 우주를 나타내는 거구나. 요 값이죠. 요 값, 요 값 실선. 그런 거 생각해 볼 수 있고, 역시 여기서도 A가 지금 가속 팽창하고 있는 거죠. 기역 보기 갑니다.
그래서 A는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점점 좀 팽창이 빨라지니까 이제 열린 우주 되는 거고, B가 평탄 우주, C가 닫힌 우주일 거예요. 기역 A는 오메가 M이 0.3, 오메가 A는 0.7, 0.3, 0.7 가속 팽창하는 거. 맞는 얘기고요. 니은 A에서 기역 시기의 우주 공간의 팽창 속도는 감소한다 그랬습니다. 기역 시기를 잘 볼까요? 확대해서 한번 볼래요? 이렇게 되겠어요. 이렇게. 팽창 속도가 이건 빠른 건데 이거는 좀 더 줄어든 거고 좀 더 줄어든 거죠. 점점 조금씩 감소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소하고 지금 일정한 상태가 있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되면 가속 팽창되는 거예요. 그죠? 디귿 보기 가겠습니다. Z는 1인 천체에서 방출된 빛이 지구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Z는 1인 천체가, 근데 이거 보니까 거리 지수가 이건 좀 가깝고 이건 좀 먼데, 그죠? 이게 B고 이게 C잖아요. 그래서 B의 경우가 C의 분의, 이건 평탄 우주고 이거는 다시 수축하는 닫힌 우주이기 때문에 이게 뭐예요 지금? 우주의 상대적인 크기가 B가 더 크죠? 그러면 저 멀리서 우리한테 오는데 거리가 더 멀어. 상대적인 크기가 더 커. 시간이 한참 걸려야죠. B의 경우가 C의 경우보다 길다가 돼야 됩니다. 땡. 답은 기역 니은이고요. 자, 그 다음 8번입니다. 그림은 대폭발 우주론에서 우주 구성 요소인 복사에너지, 물질, 암흑에너지의 시간에 따른 밀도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야, 이제 복사에너지를 넣어줬어요. 물질 넣어주고 암흑에너지 넣어주고. 그러네. 네. 한번 볼까요? A 시기 이전에는 복사에너지의 밀도가 물질의 밀도보다 크다 그랬습니다. A 시기 이전에는 당연히 복사에너지의 밀도가 더 컸죠. 자료로부터 알 수 있잖아요. 물질의 밀도보다. 맞는 얘기고, 니은 우주 구성 요소 중 암흑에너지가 차지하는 비율은 계속 증가했다. 암흑에너지는 밀도는 일정한데 이 복사에너지와 물질의 밀도가 점점 점점 줄어드는 바람에 지금 비율로는 제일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비율이 제일 낮았었는데. 비율은 점차 증가했다. 계속 증가했다. 맞는 얘기입니다. 디귿 현재 우주는 가속 팽창하고 있다. 가속 팽창하고 있기 때문에 암흑에너지의 비율이 점점 점점 높아지게 되는 거죠. 비율이 높아지니까 또 그만큼 더 빨리 가게 되는 거고. 맞는 얘기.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 지금 그래서 이제 우주의 팽창 마지막까지 쭉 배워봤는데요. 보통 물질, 암흑물질, 암흑에너지. 이게 뭘 의미하는 건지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주신다면 문제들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 수고 굉장히 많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우리가 또 심화 개념이라든가 아니면은 자료 분석 이런 것들 쭉 계속해서 나갈 겁니다. 그때 만나 뵙기를 바라면서 강의 교수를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